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와우, 아름다운 설경 사진을 보면서 감상하시면서 아, 아름답다 감탄하시면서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를 제가 여러분께 공유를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거니까 잘 들으시면서 손가락 지압하면서 설경을 감상하시면서 제 글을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히포크라테스, 철저한 과학적인 연구로 병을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십일 세기 의학은 반드시 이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라고 일본 의사회 전 회장 다케미 다로 박사는 말했습니다. 현대의학을 창시한 히포크라테스 이래 이천삼백여 년간 의사들은 병이라는 결과를 치료하는 데만 열중하고 원인을 제거하여 병을 예방하는 일은 등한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의학은 병의 원인을 제거하여 병을 예방하고 질병 없는 세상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세상 만사는 원인을 제거하면 결과는 스스로 다스려집니다. 결과를 먼저 다스리고 원인을 등한히 하면 만사가 어긋납니다. 음식물은 우리의 육체와 정신을 만듭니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육체와 정신에 병이 생기는 것은 자명한 이치입니다. 즉 거의 모든 병의 주 원인은 나쁜 음식물입니다. 따라서 병이라는 결과를 치료하려면 우선 주 원인인 나쁜 음식을 먹지 말고 그 나쁜 음식물로 생긴 몸속의 독을 없앤 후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쁜 음식은 안 먹으려고 어, 최대한 노력하고, 그리고 몸에 좋은 음식을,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을 선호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김정옥 웰빙 건강 티비를 하는 겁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음식물을 당신의 의사 또는 약으로 삼아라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음식물을 당신의 의사 또는 약으로 삼아라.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의사도 고치지 못한다. 병을 고치는 것은 환자 자신이 가진 자연 치유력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참으로 옳은 말입니다. 이 말의 뜻만 알아도 팔십 세, 팔십 세 전에 요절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투약이나 수술은 최후의 방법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현대 의사들은 자기들의 스승인 히포크라테스를 거역하여 음식물로 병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약, 주사, 광선, 수술 따위에 의존하고 있어 오늘의 비극이 생겨났습니다. 그 결과 의학과 약학 분야에서 세계 제일인 미국은 인구 삼분의 이 이상이 문명 성인병을 앓고 있는 환자입니다. 암을 위시한 현대인의 문명병은 만성적인 산소 부족과 혈액의 산성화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오로지 하나, 사십 년 전 식사로 돌아가면 됩니다. 이 답은 노벨 의학상 수상자 등 삼백여 명 학자들이 내린 결론입니다. 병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은 과거를 돌아보세요. 어디 약 먹고 병이 깔끔하게 나은 적이 있었습니까? 미국 상원의학 보고서를 아무리 읽어봐도 약을 먹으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다만 자연식품을 깎거나 첨가, 변질시키지 말고 먹으라는 말뿐입니다. 암의 발생 원인은 만성적인 산소 부족과 혈액의 산성화라는 중요한 답이 나왔는데, 인체의 만성적인 산소 부족과 혈액의 산성화가 발생하는 원인이 무엇이며 해결책은 또 무엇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그 답은 바로 발효의 최상위에 있고 노벨 생리의학상을 세 번이나 수상한 천연식초에 있습니다. 천연식초의 효능을 수백 배 뛰어넘는 식초가 한국에 전래되고 있습니다. 만년에 걸쳐 계승되어 온 전통식초, 그것이 종초. 종초의 약성은 어떻겠습니까? 종초를 아시나요? 종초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대한민국 천연 전통 발효식초 종초를 제대로 알면 암에 걸릴 일도 없고 백이십 세 이전에 요절할 이유도 없습니다. 저는 구십 세에 쌍둥이를 낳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세상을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분, 아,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 식초는요, 정말 좋은 거예요. 어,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사과 식초를 우리가 많이 먹는데요. 종초, 종초는 더욱더 좋은 거예요. 그게 만들기가 좀 까다롭죠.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종초를 만드는 법을 제가 배워가지고 한번 올려야겠어요. 어, 그래서 건강한 음식, 몸에 좋은 음식, 몸에 나쁘다 하면서 그거를 알면서도 먹는 사람들, 정말 저는 음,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는 몸에 건강에 좋은 건강 음식, 튀김 음식도요, 자주 많이 먹으면은 안 좋아요. 그런데 사서 먹는 게 굉장히 안 좋다고 그래요. 튀긴 음식. 왜냐하면 많이 튀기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너무너무 많대요. 근데 꼭 먹고 싶을 때는 집에서 가끔 튀김 음식, 어, 해먹는 거는 괜찮아요. 뭐 한 끼 정도 집에서 이제 잠깐 해먹는 거는. 그래서 건강하게 집에서 튀겨 먹는 거 괜찮죠. 피자도 밀가루로 만든 그 피자들 정말 자주 드시는 게 안 좋아요. 집에서 가끔 먹고 싶을 때 정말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내가 만들어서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자주 이렇게 유튜브에도 올리고 하는데, 김정옥 강사와 함께 하시면 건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걸 몰라줍니다. 오로지 그냥 인기에만 그냥 연연하고 연예인만 좋아하고, 참 이게 생각을 많이 바뀌어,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 꼭, 어, 저와 함께 자주 만나세요. 그러면 건강에 대해서 무지하게 많이 알게 될 것이고 건강해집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웃을 일만 있으시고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안 눌리시면 꾹 누르시고 유용하셨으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래 커뮤니티에 보시면 모든 것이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